어쨌든 좀 급박하게 준비를 하느라 좀 모자란 부분도 있었을 거고 좀 아쉬운 부분도 있었을 거고, 사실 저조차도 지금 좀 아쉽기도 하고, 그리고 또 못한 노래도 있거든요, 제 노래 중에 지금. 그리고 또 뭐 여러 가지를 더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게 그렇게 사실 조금 못해서 좀 아쉬운 부분이 좀 있어가지고 제가 다음에 또 이렇게 이런 자리가 마련되게 된다면 그때는 좀 많은 연습을 하고 더 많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더 여러 가지 준비해서 다시 오겠습니다. 오늘은 조금 미흡해도 봐주세요. 그리고 우리는 다음을 기약하며 다음에 다시 만나요. 안녕.
네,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네, 아, 정말 너무 아쉽습니다. 다음에는 진짜 잘 준비해가지고 우리 나노 씨가 그 싸이님처럼 약간 all night 콘서트로 4-5시간짜리 막 이렇게 그런 거 한번 또 준비해야죠. 네. 자, 정말 아쉽지만 여기서 나몽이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정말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정말 행복했습니다. 여러분들의 사랑과 응원 덕분에 오늘 무대가 더욱더 빛났던 것 같습니다. 12월 한 해의 끝을 정말 행복하게 마무리하시길 바라며 나노씨에게 변함없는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. 나도 사랑해. 안녕.